없이 그냥 막 접근을 해온 거예요? 먼저 공격적으로. 그것도 뭐 한 달 새에 세 명이나 막 가, 다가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자세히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이야기를 답변을 해드릴게요. 아, 오늘 요즘 참 급작스러운 조금 돌발성으로 물어오시는 게 많은데 오늘 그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어떤 분에게는 정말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답니다. 제 영상 컨텐츠가 평범한 일상생활의 컨텐츠가 아니고 이것저것 현지의 시사적인 거, 현지 정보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님들은 그렇게 많이 빨리 느는 편은 아니지만 의외로 한국에서 궁금하신 거를 부족한 저에게 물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은 그 뜻밖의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분이 사시는 데가 경기도 남양주시래요. 남양주에서 그 양평 쪽으로 조금 가까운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현지에 챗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하신대요. 나이는 오십사 세라고 하셨죠? 그런데 최근에 그 사이트에서 베트남 여성들이 유난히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게 웬 횡재냐? 내가 재혼하려고 하는 걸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나? 구글 에이아이가 그런 것도 내가 검색한 내용 따라서 정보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매치를 해주는가 보다. 그리고 서너 명하고 이렇게 이제 뭐 베트남어, 뭐 한국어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했었나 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의외로 막 적극적으로 달라붙더래요. 그러니까 한국 남성분이 적극성을 안 띄어도 자기들이 먼저 뭐 만나보자 그러고 결혼을 했냐, 왜 이혼을 했냐, 뭐 직업은 뭐냐, 한 달 수입은 얼마나 되냐, 뭐 이래가면서 접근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배짱도 부려봤나 봐요. 나는 경기도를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랬더니 이 베트남 여성이 있는 곳이, 한 여성은 경상도 그 안동 쪽이라고 하고요. 또 한 친구는 안산에 있다고 하고, 또 한 친구는 충청북도 음성 쪽이라고 해요. 그래서 시간을 두고 만나보려고 하는데 워낙 적극성들을 띠니까 한 한 달 사이로 세 명의 여성들을 만나봤답니다. 그랬더니 뭐 날씬하고 용모 단정하고, 근데 공통점이 문신이 많더라는 거예요. 국적은 모두 베트남이었어요. 뭐 태국 여성이나 필리핀 여성들은 그렇게 접근을 안 하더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나 남양주 가까운 곳, 그 남양주 가까운 곳에 보면 그 서종면에 가면 그 카페들이 많아요. 강변 카페들이. 뭐 지하철 타고 남양주 근처에 와서 데리러 나가서 이렇게 만나봤어요. 만나봤는데, 어, 뭐 오빠 잘생겼다. 오빠 왜 혼자 살아? 나하고 같이 연애도 하고 외롭지 않게 살지. 그래서 너는 언제 왔어? 그랬더니 한국에 온 지 한 삼 년 됐고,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두 명, 세 명의 공통점이 한국의 국제결혼에서 와서요. 여기 와서 국적 취득은 못하고 가출해서 나온 여성들이라는 거예요. 이혼하고. 두 명, 세 명이 다 그랬대요. 오, 깜짝 놀랄 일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같이 술도 한 잔 먹어보고, 그 저녁 때 강변 분위기 좋으니까, 뭐 두 명은 집에를 안 가려고 하고, 한 명은 뭐 다음 주에 다시 만나자고 하고, 이런 식이더라는 거예요. 뭐 맘만 먹으면 그날 밤으로 잠자리도 원나잇도 가능하고. 그러면서 한 여성이 그 안동 쪽에 있는, 있다는 건 안동 어디 공단에 있을 겁니다. 그쪽 안동이 아니라 뭐 그 밑에 영천이라든지.
그 자기는 아이를 갖고 싶다고, 오빠가 눈이 이쁘게 생겨서 오빠처럼 눈이 예쁜 남자아이를 낳고 싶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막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한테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물어온 거죠. 근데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저도 뭐 그냥 제가 태국 치앙마이하고 라오스 비엔티엔 살면서 경험하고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제 아는 지인들이 겪었던 이야기를 조금 더 안다는 거죠. 현지에 산다는 그 유리한 점 하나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베트남 여성들 요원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고요. 결혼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모두 불법 체류가 되고 있을 겁니다. 이혼을 하면서 체류 기간이 끝나죠. 국적을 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체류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유일한 불법 체류자들의 방법이 한국 남성과 잠자리를 해서 임신을 하게 되면 이혼한 경력이 있어도 자동으로 체류가 연장이 되는 합법적인 신분으로 탈바꿈하는 거죠. 근데 베트남 여성들, 태국 여성들은 그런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고요. 혹시 베트남 여성을 교제해서 한국에 왔는데 온 지 뭐 이, 삼 일도 안 된 친구가 한국에 아는 사람이 있다 그래갖고 만나러 간다든지 뭐 모임을 갖는다든지, 그것은 백 퍼센트 베트남 조직이 뒤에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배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빼서 저쪽으로 보내고, 여기서 결혼하고 이혼한 애 다시 이쪽에 모아서 금방 베트남에서 들어오는 여성인 것처럼 꾸며서 한국 남성들한테 지참금이니 결혼 비용 받아내고 이 트집 저 트집 핑계 삼아서 사라지고, 주로 베트남 여성들이 잘하는 게 남편이 과다하게 성행위를 요구하지 않았는데 뭐 때리면서 성관계를 요구했다, 부부강간으로 고소를 하고. 참, 하, 자, 그러나 여기서 혹시 정말 진짜 베트남 여성과 잘 살고 계시는 한국의 신랑님들이 계실 겁니다.
그 일부 가정, 정말 자기들끼리 스스로 만나서 연애하고 가정 꾸리고 아기 낳고 잘 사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 분명히 밝힙니다. 베트남 여성 전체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에스엔에스상에서 제가 또 악성 댓글에 태클 당하지 않으려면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이곳에 국한 두는 겁니다. 에스엔에스나 채팅 사이트에서 한국 남성에게 먼저 메시지 쪽지 날리는 사람들의 한한 이야기니까 분명히 그 부분은 밝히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 사람들이 굉장히 영악해요. 아, 이거 몽고도 베트남을 못 이기고 징기스칸도 베트남을 못 넘었고, 아, 미국도 베트남한테 졌잖아요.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는 세계에 존재하는 인류 중에서 아마 최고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베트남을 <laughs> 얘기할 때 베트남 부인하고 사시는 분들은 아이 저 씨부랄 놈이 또 우리 처갓집 욕하고 있네? 그러실지 모르지만 저는 베트남을 배신의 아이콘이라고 감히 이야기합니다. 여기 라오스 국왕도 베트남 그 저 시앵쿠앙 왕조 믿고 같이 전쟁하고 연합했다가 불리하니까 글로 좀 피했는데 잡아가지고 태국에 넘겨버린 거 아닙니까? 베트남 여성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와서 엄청나게, 베트남은 전쟁하다가도 왜 잠을 자잖아요. 게을러요. 그리고 잠을 늦게까지 자고요. 그리고 외출, 외박, 뭐 친구 집에서 잔다. 친구 집에서 자는 건 외박을 해도 되는 거로 아주 한국 신랑한테 주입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한테 알려줬어요. 얘기가 조금 바깥으로 돌았지만 그 여자들이 원한 것은 오십사 세 당신의 외모와 경제적인 조건과 출중한 뭐 이 피지컬이 아니라 임신을 해야 된다. 뭐 의자왕이 아닌 이상 뭐 세 명의 여성을 동시에 임신시키지는 말아라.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랬어요. 임신하는 순간 삼 주 지나면 병원에 가서 이제 아기가 뱃속에 있다는 거 이제 초음파 사진하고 이 아이의 아버지가 한국인 누굽니다 하고 아마 당신 손 붙들고 병원 가고 법무부 출입국관리소 가고 아마 망신살 뻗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 내 아이 가졌으니까 내가 결혼해줄게.
그 순간에 돈은 또 한 삼천만 원 정도 날라가고, 삼천만 원 날라가고 이제 체류 조건도 마치고 한 다음에 한 달 이내에 또 사라집니다. 거의 직업 수준으로 보시면 돼요. 뭐 이런 것들은 많이 알려졌을 수도 있어요, 세상에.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우리 순수한 한국 남성들은 또 희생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썸네일 제공은 한국 내 불법 체류하는 외국인 여성의 비자는 임신입니다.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반면에 라오스 사람들은 그 정도까지 절대 못 갔거든요. 베트남 사람들이 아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그거를 알고 한국에서 베트남, 필리핀, 태국에 대한 국제결혼 이미지가 워낙 안 좋으니까 국제결혼 업체들이 이제 라오스를 타겟화 해가지고 거의 지금 시장을 아주 활성화시켜 놨어요. 뭐 한 달에 몇십 명씩 들어온답니다. 뭐 일 인당 이천오백만 원씩만 잡아도 돈이 어딥니까? 아, 물론 뭐 한국에서 배우자 만나기가 힘드니까 이천오백만 원 아니라 삼천만 원을 주고도 제대로 된 정말 혼인을 원하고 한국 남성과 나이 차이는 있어도 가정을 꾸리려는 의지가 분명한 여성들하고 연결된다면 어유 그거는 뭐 상줘야 될 일이지, 일지요. 그러나 라오스 여성을 들이대더라도 백 명을 들이대면 실제로 결혼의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곱, 여덟 명? 제가 그 언어 연수 받으러 다니는 여성들 그 학습 태도나 출석하는 거, 또 등교하고 하교할 때 이 모터사이클 로카, 모터사이클 택시 불러서 택시 기사는 벌써 뒤에 앉는 여성하고 거리를 띄고 앉고요. 허리를 감지 않죠. 아니, 로카 오토바이 택시 부른 라오스 여성이 뒤에서 허리를 꽂고 안고 앉는 게 그게 부른 오토바이 택시 기사겠어요? 눈으로 보면 알죠. 제가 하는 말 맞다고 이거 차는 안 봐도 지금 얘기하네요. 딱 십팔, 십팔 그러고. 우리 한국 남성들이 십팔, 십팔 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 베트남 여성들의 수법과 그 한국 남자들을 호리는 기술은 뭐 제가 다섯 시간을 얘기해도 부족할 겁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한번 소개할게요. 그리고 정말 제 이야기가 궁금하면 베트남 국제결혼 사기, 국제결혼 사기, 뭐 베트남 여성, 뭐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정확히 팩트로 나옵니다. 아, 오늘은 그 남양주에서 전화해 주신 보이스톡 한참 했어요. 그분 이야기로 영상을 업로드 했고요. 제가 그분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하지 못했던 더 디테일하고 심각한 이야기를 정콕 찔르듯이 알려드렸어요. 물론 무료 상담이죠. 유튜브 하니까 제 시간 뺏겨서 대, 답변 다 해주고 대답해주고 무료 봉사 많이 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뭐 물어보실 때는요, 그냥 그 궁금한 거 지, 지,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인사말도 없이 거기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날씨 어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구독자인지 시청자인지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 언제부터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늘 응원합니다. 그리고 질문해 주시면 저도 좀 더 정확한 질문을 하고 싶은 의욕이 들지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용건만 탁 질러버리면 저도 대답하기가 좀 싫기는 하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